선생님과 관련된 두 명의 여인이 있어요. 첫째는 이제 부인이세요. 최준례 여사와 찍은 단 하나의 사진이 있거든요. 네, 다 이제 아유, 좀 마음이 전 저 사진만 보면 많이 애처로워하시는데 이게 한 장밖에 없어요. 그래서 사모님이시고 애도 있죠. 근데 되게 슬픈 스토리가 뭐냐면 독립운동가들은 농당이라는 연립주택에 살았다고 그랬잖아요. 이게 1924년이에요. 그때가 이제 임시정부가 힘들 때, 굉장히 힘들 때 이제 그때 애를 낳으세요. 애를 낳아서 이제 그 몸조리를 하는데 이제 뭐 아무도 없으니까 본인 혼자 하시는데 2층에 사셨거든요. 근데 이게 계단이 너무 가파라요. 한겨울이었는데 이제 물을 이제 기르러 이렇게 내려가시다가 사실은 거기서 굴르세요. 그래서 허리를 다치시게 되고 그게 원인이 돼서 최준례 여사께서는 이제 돌아가시게 되세요.
아이고, 아이고.
네. 그래서 그 농당에서 있었던 좀 안타까운 기억이었으니까. 그러니까 임시정부는 막 힘들어지고 바로 그 시절에 자기 아내가 또 죽게 되고 이걸 같이 겪는 그 고통이 얼마나 컸겠어요. 그렇죠? 네. 하지만 바로 그 아픔을 이겨내고 단원을 모집해서 이봉창, 윤봉길 의거를 성공하게 되죠. 근데 성공을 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스타가 되는 게 아니죠. 이제 수배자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자싱이라는 지역으로 도망가서 장진구, 장진 이렇게 좀 가명을 쓰면서 그냥 광둥 사람인 척하면서 행사를 하세요. 근데 그때 어떻게 지내냐면 쉽게 말하면 어부인 척하고 지내셨어요. 근데 이게 좀 정확하게 좀 어부인 느낌이 나야 되니까 아예 그 지역에 있었던 처녀 뱃사공과 이렇게 위장 부부 생활을 하세요. 무려 5년을 하세요. 그리고 주애보라는 여인이세요. 주애보라는 여인이세요. 기록에 따르면 여러 회고들이 있는데 너무 인격적으로 훌륭하셨대요, 김구 선생님이. 그래서 5년을 위장 부부 생활하면서도 이렇게 좀 이렇게 허튼 짓 안 하고, 그러니까 실제 부부는 아니니까 배려해 주시고 진짜 털끝 하나 안 되고. 근데 너무 슬픈 건 뭐냐면 이 주애보라는 여인이 이 김구 선생님한테 반한 거예요.
아이고.
무심한 남자.
진짜로 사랑했구나.
예, 무심한, 예, 진짜로. 근데 중일전쟁이라 해서 일본이 이제 중국 전체를 쳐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임시정부가 이제는 확실히 이동을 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후난성 창사라는 데로 이동을 할 때 사실은 언젠가 다시 만나겠지라는 기대를 갖고 헤어졌는데 그 이후에 영원히 만나지 못하세요. 영원히 만나지 못하세요.
남경서 출발할 때 주애보는 본향인 가흥으로 돌려보냈다. 그 후에 종종 후회되는 것은 송별시에 여비 100원밖에는 더 주지 못했던 일이었다. 후기가 있을 줄 알고 돈도 넉넉히 돕지 못한 것이 유감천만이었다.